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그들의 기력이 쇠잔하였으니 그들의 손의 힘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랴. 그들은 곧 궁핍과 기근으로 인하여 파리하며 캄캄하고 메마른 땅에서 마른 흙을 씹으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짠 나무를 꺾으며 대싸리 뿌리로 먹을 거리를 삼느니라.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쫓겨나서 침침한 골짜기와 흙구덩이와 바위굴에서 살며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부르짖으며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있느니라. 그들은 본래 미련한 자의 자식이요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으로서 고토에서 쫓겨난 자들이니라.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그들이 나를 미워하여 멀리하고 서슴지 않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도다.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음이니라. 그들이 내 오른쪽에서 일어나 내 발에 덫을 놓으며 나를 대적하여 길을 에워싸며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재촉하는데도 도울 자가 없구나. 그들은 성을 파괴하고 그 파괴한 가운데로 몰려드는 것 같이 내게로 달려드니. 함께 읽습니다. 순식간에 공포가 나를 에워싸고 그들이 내 품위를 바람같이 달려버리니 나의 구원은 구름같이 지나가 버렸구나. 아멘. 욥의 마지막 그 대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앞장에서는 자신의 그 의로운 삶을 언급하고 있었던 욥은 이제 30장에서 지금 현재의 자신이 당한 그 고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에는, 그러니까 과거에는 정말 평안했고 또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고 또 연약한 자들을 돌보아 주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이렇게 살았으니까 정말 행복한 말년을 내가 얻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 욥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그 인생의 모습이 펼쳐지게 됐죠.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다는 겁니다. 젊은 것들도 나를 비웃습니다.
그 아비들을 생각할 때에 그 젊은 나를 비웃는 그 젊은이들의 그 아비들을 생각할 때에 그들이 얼마나 하찮은지 마치 내 양떼를 치는 그 개들보다도 못한 그런 아주 미천하고 하찮은 그런 사람들, 정말 궁핍하고 힘이 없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막 소리를 치기만 해도 야 이놈 이렇게 소리를 지르기만 해도 무서워서 저리 도망가서 숨어 살던, 쫓겨가던 그런 사람들, 정말 힘없고 하찮고 미천한 그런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까지라도 욥을 조롱하고 비웃고 놀리고 미워하고 멀리하고 막 그 얼굴에 침까지 뱉을 정도로 욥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욥이 고통을 느끼고 고통을 경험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죠. 욥은 이 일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욥의 평가예요. 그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셨다, 힘이 없다는 거죠. 우리 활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활에 활시위가 언제나 팽팽하게 당겨 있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활을 이 화살을 이렇게 시위를 이렇게 당기면 아주 탁 날아갈 수 있도록 힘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 활시위가 아주 늘어지게 된 겁니다. 다 풀려버렸어요. 힘이 다 빠져버렸고 하나님께서 곤고하게 하시니까 정말 아무 힘도 없는 겁니다. 무리가 그 나를 조롱하고 놀리던 그 무리가 내 앞에서 막 아주 자유롭게 아무런 힘도 없으니까 막 자유롭게 달려들어서 조롱하고 놀리고 미워하고 욕하고 침뱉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내 길을 헐고 내 재앙을 막 재촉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 마치 이 성벽 안에 안전하게 머물고 있다가 그 무너진 성벽을 틈타서 막 물밀듯이 공격해오는 그런 적군처럼 아주 이 힘없는 그런 자리 가운데 떨어져 버린 자신의 모습을 보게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욥이 지금 현재 고통을 느끼고 있는 그런 이유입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욥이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 이유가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이 미천한 자들에게서 받는 그런 수모, 그런 고통 때문이었죠. 그 모욕감 같은 거죠. 29장 우리 어제 말씀 보시면 이 욥이 그 자신의 그 의로운 행적을 이야기할 때요, 바로 이 미천한 자들, 아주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요 아주 극진히 보살피고 살펴 이렇게 돌보아 주던 사람이었습니다. 빈민과 고아를 건져 주었던 사람, 망하게 된 자, 과부를 도와주었던 사람, 맹인의 눈이 되고 다리 저는 자의 발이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가 되어 주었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어요. 욥이 자기 자신의 그 행적을 그렇게 말합니다. 그만큼 의롭게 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 어떤 의미에서는 참 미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그만큼 사랑하고 돌봐주고 공급해 주었던 사람이 욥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미천한 자들, 하찮은 자들이 그들마저도 욥을 비웃고 놀리고 공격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침없이 몰려들어와서 너무나 힘없이 무너지게 당하고 있을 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냥 우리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그렇게 욥이 도와주었던, 욥이 보살펴 주었던 그 힘없는 자들이, 어려운 자들이 욥이 어려워졌을 때에 오히려 더 도와주고 위로해주고 힘이 되어주고 누가 뭐라 그래도 나는 욥을 믿습니다. 당신을 신뢰합니다. 이렇게 해줄 것 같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도와주었던, 그렇게 살펴주었던 그런 미천한 자들까지도 욥에게 달려들고 욥을 고통스럽게 하였습니다. 왜 욥에게 이런 고통과 위협이 가해졌을까? 물론 그 이유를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몇 가지 그런 모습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욥의 처지가 그만큼 무시를 당할 만큼 아주 어려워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욥이 가지고 있었던 재산 다 잃어버렸죠. 자녀들, 욥과 함께했던 그 자녀들도 다 죽었죠. 건강마저도 잃어버렸죠. 이 어려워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욥을 이렇게 무시하고 있는 거죠. 게다가 이렇게 어려워지게 된 그 이유가 이거 분명히 죄값을 치르는 거야. 욥이 뭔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무언가의 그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죄값 치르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이유도 있었을 것이고요. 또 사람의 그 마음이요, 참 악해서 누군가를 조롱하고 무시하고 깔보고 위협하고 이러기를 좋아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자기 자신이 마치 무슨 힘이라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기 때문일 거예요. 자, 이런 모습들을 좀 보면서 저는 야, 하나님께서 욥을 어제 말씀이죠, 그렇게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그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시지 아니하시면 누구나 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욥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자신이 된 이유가 하나님께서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셨기 때문이다. 힘을 다 빼버리셨다는 겁니다. 아무 힘이 없어요. 뭐 이렇게 받아치고 뭐 일하고 뭐 대응할 만한 그런 힘도 다 빠져버렸고 나를 곤고하게 하셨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우리는 알고 있죠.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는가? 물론 하나님이 그 사단에게, 욥에게 이런 시험을 줄 수 있도록 허용하신 것은 맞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이렇게 직접 하신 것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뭐 이렇든 저렇든 욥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게 된 이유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게 된 이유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기 때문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우리 욥기의 시작에서 욥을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온전하고 정직해서 하나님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욥이었어요. 그런 욥이 왜 이런 일들을 당해야 된다는 겁니까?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이 하찮은 자들에게 이 수욕을, 놀림과 조롱과 침뱉음을 당하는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야 되냐는 겁니까? 이 뭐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뭐라고 지칭했냐면 27장에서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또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죠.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하겠다. 나의 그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욥이 온전하고 순전해서 하나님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그 욥도 이런 일들을 당할 수 있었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서도 이런 여러 가지 모습이, 여러 가지 인생의 그런 현상들이 분명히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존경받을 때가 있죠. 우리 어제 말씀에서 욥이 세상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그 사회의 원로들이나 누군가에게서부터, 모든 사람에게서부터 존경을 받을 때도 있지만 무시받고 오해받을 때도 있습니다. 또 부할 때도 있지만 가난할 때도 있다는 거죠. 또 칭찬을 또 받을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고 멸시를 당할 때도 있는 겁니다. 편할 때도 있지만 이처럼 곤고할 때도 있다는 거죠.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의로움과 우리의 어떤 선한 행실, 이것과는 상관없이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인생의 여러 모습이 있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여전히 한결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욥의 모습에서 우리 끝까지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과 여전히 씨름하고 있는 욥, 왜 하나님이 이러셨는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이런 상황 속에서라도 여전히 한결같이 변함없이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신뢰하고 나아가려는 욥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 인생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변함없이 평탄하고 사람들의 칭찬과 존경을 받고 또 부하고 편안하고 안전하게만 살 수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 우리 기억하면서 어떠한 상황이 우리들 가운데 몰려올지라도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한결같이 변함없이 우리 하나님 신뢰하고 사랑하고 또 주님 붙들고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믿음의 여정 가운데 만나는 우리가 다 예상치 못하는 또 이해하지 못하는 어려운 순간들마다 주님, 우리의 믿음 잃지 아니하고 주님 사랑하며 경외하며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부여잡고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욥이 그의 인생 가운데 부할 때도 있었고 또 정말 비천에 처할 때도 있었고 또 존경받는 때도 있었고 또 멸시와 천대를 받을 때도 있었던 것, 그 여러 모습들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향하여 믿음 잃지 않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서 정말 변함없이 주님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오늘 주신 말씀